대엽이 형 우승했으니까 이제 응원 안 해야지.
뭐, 네, 난 가질 거 다 가졌어요. <laughs>
지금 토수원탕 머렸 아님.
오, 스타2 좀 보셨네?
머려평 여기서 장난치면 현피 간다.
<laughs> 야, 들어와, 들어와. <laughs>
신형이가 LOL 했으면 페이커보다 잘했을 듯.
LOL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다이아 이상은 못 가겠더라고.
대리윈 가로피치 된 거 3년 넘었음. 모르는 게 말이 됨.
기억력이 안 좋다 보니까 까먹을 수도 있지.
왜 문교리 못 쳐다보고 앞만 보고 인터뷰하냐.
아, 옆에만 보면서 하면은 더 이상하잖아.
빌드 깎는 장인 다양한 빌드 선보임. 그래서 고라에몬.
감사.
도형 머리에 폭풍 맞았냐.
야, 네 와꾸를 생각해.
김도욱은 들어봤어도 김도우는 처음 봄.
넌 누구냐?
병렬이는 피지컬 부족해서 빌드빨 없으면 힘들다. 인정.
아니 난 피지컬로 먹고 살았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
내가 이병렬이면 태양이 발로 한 대 쳤다. 전태양 모양심.
태양이 좀 양심 없긴 했어. 내가 올인 갔으면 끝났을 것 같은데.
태양을 피하는 방법이 뭐냐 알려줘.
집에서 스투나 해.
전태양 양심 있으면 해방선 밤까 빼고 해야 한다. 솔직히.
그러면은 프로토스도 사도랑 추적자 쓰지 말고 저그도 맹독충이랑 바퀴 쓰지 마.
친구 맞음. 내가 이병렬이면 한 대 쳤다.
사실 나도 옆자리에서 맞을까 봐 살짝 무서웠어.
조성호가 돌민수 상대로 1승이라도 따면 스투 접는다.
안 돼요. 또 하지 마요. 스투.
피부 개뿔 비결 뭐야?
비결이요? 제 생각에는 부모님이 잘 물려주신 것 같은데 유진이 형은 안 씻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사도는 너프 해야 됨.
인정한다. 아니다.
작가님이 너 떨어질 줄 알고 질문 준비 안 했대.
진짜 섭섭하네요. 네.
령우 조지명식에서 깝치는 거 보고 싶다.
미안한데 이제 못 갚을 것 같다. 내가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좀 정치 좀 해야겠어.
박령우 일지였냐?
되게 되게 모범생이었어요 저는.
두 명이 게임, 얼굴, 돈 다 가졌네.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키는 못 가졌는데.
김유진 탈락해서 좋냐?
응, 좋다.
변현우 얼굴 좋아졌네. 역시 돈이 좋은가 보다.
돈이 좋긴 좋더라.
프로 빵가루라면 조지명식에서 뻥 뽑아야 한다.
싫어. 싫어. 내가 왜.
변짱 멘탈레알 좋다. 나 같으면 김진호 면상 후려쳤다.
나도 1경기 끝나고 갈 뻔했다.
성주 상자에 넣고 키우고 싶다.
<laughs> 어, 답답할 것 같아.
성주 볼 만지고 싶다고 하면 이상한 거냐?
응, 너 이상해.
황강호 원래 이길 때는 APM 씬, 질 때는 뇌 없는 저그였다.
니네랑 스탄 붙을래?
황강호 CF 연기 지린다.
네.
배우 할 생각 없냐?
뭐라 캐섰노? 고맙다.
구리를 울린 남자다.
언제적 이야기지?
말을 왜 이렇게 못하냐?
넌 잘하냐?
이석이는 경기력 기복 심해서 토 나옴.
일단 너 얼굴부터 보고.
한이석 안경 큰 것 좀 써라.
뭔 개소리야.
날빌 수준이 레드준 보급이네.
뭔 개소리야. 돼지 멱단 소리 하고 있어.
스투 처음 보는데 저 사기 맞죠?
조사기? 어이가 없네.
그슬 결승 수요일에 해야 한다. 솔직히.
인정이지. 제가 수요일에 우승했는데.
홍진호가 어윤수의 후계자다.
제가 어떻게 넘어요. 아직 멀었습니다. 준우승 좀 더 할게요.
준우승 했다고 프로토스 삭제하고 싶다는 인성보쇼.
아니, 내 입장 되면은 알 텐데. <laughs> 토스한테만 지금 4번 준우승했는데?